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근심을 잊는 고개 망우리 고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날의 서울특별시 중랑구와 구리시의 경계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망우리 고개가 되겠는데요. 이 망우라고 하는 이 명칭은 태조 이성계와 얽힌 설화가 전해오고 있습니다. 이성계는 조선의 기초를 닦은 후에 무학대사에게 자신의 묘자리를 알아봐 달라고 요청을 했고, 무학대사는 양주 검암산 기슭인 지금의 건원릉 자리를 추천해서 이성계가 직접 이것을 돌아보고 돌아가던 중에 이 고개 망우리 고개에 이르러 자기가 묻힐 터를 굽어보며 이제야 모든 근심을 잊을 수 있겠노라 라고 말했다는 데서부터 이 고개의 이름이 기원했다라고 하는 설이 되겠고요. 이런 이야기를 뒷받침이나 하듯이 능자리를 살피러 가던 길을 이렇게 그려놓고 있는 태조 망우령 가행도에서 태조 이성계가 직접 이 망우리 고개를 넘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태조 이성계는 천사백팔 년 오월 창덕궁 별전에서 승하를 하셨을 당시에 생전에 그는 정릉 신덕왕후 강씨 곁에 묻히고 싶어 했습니다. 이를 태종 그의 아들 이방원은 아버지의 뜻대로 실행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것은 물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태종 이방원은 바로 이 신덕왕후의 소생이 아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계비의 무덤 곁에 아버지가 묻히는 것 자체를 원치 않았었던 것이죠. 그래서 영의정 하륜으로 하여금 태조의 능침을 찾게 해서 지금의 건원릉터를 찾아야 했는데, 이 자리는 이미 영의정을 지낸 남제가 자신의 묘역으로 준비를 했었던 것이었고 태조의 수릉지로 양보를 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유명한 남이 장군의 집안이었던 의령 남씨 가문이 왕실과의 특별한 인연을 세상에 드러내고자 그린 그림이 바로 이 태조 망우령 가행도였었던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건원릉을 택지한 것 자체가 태조가 아니가 아니라 태종이었고, 이 망우리 고개라는 이름도 사실은 이 고개를 태조의 탄식으로부터 붙여졌던 것이 아니라 사실은 큰 근심을 덜었었던 태종의 탄식을 담은 이야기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이 덕수궁이 자리 잡고 있는 이 정동 일대의 지명의 유래가 된 것이 바로 이 정릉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바로 이 정릉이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된 것은 바로 이곳에 대정동, 소정동 같은 지명이 있었던 곳에 바로 신덕왕후의 묘를 여기에 정하다 보니 이 능의 능호가 정릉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 사후에 이곳 정릉은 사대문 안에 묘를 쓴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해서 밖으로 옮겨가게 되면서 그곳의 성물들을 이 사람들이 가장 번화하게 지나가는 이 광통교에 이 정릉의 성물을 쓰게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이를 밟도록 했었다라는 설화가 전해올 정도가 되게 되었던 것이고요. 이 정릉의 성물과는 다르게 결국 사대문 밖에 오늘날의 정릉으로 이렇게 터가 능이 옮겨가게 되어서 지명으로만 정동이 남게 되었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고요. 이 정릉과 더불어 이 비보 사찰이었었던 바로 흥천사가 오늘날 신흥사로 전해 내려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북구의 이 정릉의 오늘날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신덕고황후 정릉이라고 해서 이곳에 이 신덕왕후가 모셔지게 되었고 비보 사찰로서 이 흥천사가 이 정릉에 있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이 정릉 가까이에 흥천사에 있었던 동종이 남아서 태조계비 신덕왕후의 명복을 빌은 사찰이었던 흥천사에 전해져 내려와서 정릉 가까이에 이곳이 있었던 것이 정릉, 현재 정릉으로 이건하고 난 뒤에 이곳이 이곳저곳으로 옮겨 다니다가 현재 덕수궁에 자리를 잡게 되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일찍이 정릉에 바로 이 흥천사라고 하는 절이 지금의 정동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날의 이 흥천사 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지금 이 태조 왕릉에 해당되는 건원릉은 그런 의미에서 북한산의 지세를 잇고 있는 오늘날의 정릉과는 소위 산세를 달리해서 불암산, 검암산을 거쳐서 이 터가 잡혀지게 됨으로써 사후에 신덕왕후의 무덤과 이 동구릉에 있는 건원릉은 이렇게 산세 자체라, 산자락 자체가 완전히 분리된 자리에 터를 잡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정릉과 동구릉에 이렇게 갈라지게 된 것 또한 끝까지 사후에도 아버지와의 만남을 원치 않았었던 바로 태종의 마음이 이곳에 담겨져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릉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건원릉의 오늘날의 모습이 되겠고요. 한편으로 이곳에 있는 신도비와 더불어 특히 건원릉의 특별한 모습이 봉분에 이렇게 많은 억새풀이 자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언뜻 보면 굉장히 돌보지 않은 듯한 하나의 형국을 이루고 있는데, 이것과 관련해서는 이성계의 무덤 자체가 무덤 자체가 억새풀로 이렇게 덮여있는 까닭은 태조의 특별한 유언 때문이다, 이런 또 설화가 여기에 또 덧붙이게 되었던 것이죠. 태조는 조선을 건국하는 위업을 이뤘지만 왕자들이 형제간의 살육을 마다하지 않는 권력 다툼으로 무거운 마음을 지고 말년을 보내게 되었다 보니까 돌아가시, 승하하시기 전에 왕 이전에 한 사람으로 고향을 그리워하고 고향 땅의 흙과 풀 아래 잠들고 싶은 마음을 유언으로 남겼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곳에 억새를 가져다가 건원릉을 이렇게 꾸미게 되었다라는 얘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는데, 사실 그것을 또 따지고 보면 임진란 때 막대한 피해를 봤던 동구릉 일대가 복원 중건되기 시작하면서 어쩌다가 저 무덤, 이 건원릉이 억새 차지가 되면서 손도 대지 못하고 오늘날에 이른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고요. 또 억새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북방 지역의 풀이 아니라는 점 등을 들어서 이것도 후대에 만들어진 이야기로 가 아닌가 하는 이야기들이 또 이 건원릉과 관련해서 붙여지는 함흥 억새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찌됐든 이 동군으로 가는 중요한 소위 거둥 코스의 능행길에 넘어섰던 고개가 바로 이 망우리 고개가 되겠고요. 그와 더불어 이 망우 고개라고 하는 것이 서울에서 동쪽으로 가는 중요한 길목이기도 했었다 보니까 이곳 자체가 이런 스토리와 더불어 망우 고개로서 이어져 내려오게 되었고, 그래서 조선시대의 양주군 망우리 면이었었던 곳이 오늘날에 와서는 망우동으로 이렇게 편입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망우리치, 망우리 고개라고 하는 것이 지명으로 자리 잡게 되었던 것이 천구백삼십삼 년에는 미아리 공동묘지를 대체지로서 새로운 공동묘지로 자리를 잡게 된 것이 바로 이 망우리 묘지여서 천구백칠십삼 년까지 거의 삼만 개에 달하는 분묘가 가득 찼던, 그래서 망우리 하게 되면 또 공동묘지라고 하는 명칭이 따라오게 되었던 곳이었다가 오늘날에 와서는 서울의 미래유산으로 지정이 되면서 망우 역사 문화공원으로 이렇게 변모하게 된 것이 또한 이 망우리 고개가 아닌가 싶습니다. 한때 이렇게 공동묘지의 성묘를 가는 사람들로 붐볐었던 이 고갯길이 오늘날에는 망우 역사문화공원으로 이렇게 변화되게 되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 고갯길과 관련되어서 다양한 고개 이름이 나오게 되었는데, 덕고개라고 하는 것은 이 큰 서낭당 나무 아래 소위 복바위, 덕바위가 있었던 고개다 라는 것에부터 시작을 해서 이 은골 이야기, 또 딸기밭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곳이 공동묘지가 많다 보니까 소위 사후에 극락왕생을 빌, 빌던 이런 굿당들이 많은 데서부터 매달 사람들이 이를 와서 빌다 보니 달기원 달기원 하던 것이 딸기원이 됐다는 이야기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는 것이 망우리 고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덕고개니 망우리 고개니 달동네니 딸기원 마을과 같은 다양한 명칭으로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근심을 잊는 고개라고 하는 망우리 고개에 얽힌 많은 이야기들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